자, 안녕하세요. 길드 바루스 덱입니다. 4레벨 빌드업이에요. 4레벨에는 일라오이, 스카너, 트위치, 바루스 넣어서 3별 받으면서 빌드업 해줍니다. 일라오이랑 바루스가 안 나온다면 다른 난동꾼이랑 민첩사수로 빌드업 할 수 있어요. 민첩사수가 안 나온다면 포병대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템은 바루스한테 몰아줍니다. 탱템은 일라오이 몰아주고요. 5레벨 빌드업입니다. 5레벨에는 세주아니 하나 추가해주시면 돼요. 이 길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6레벨 빌드업, 6레벨에는 이제 길드 세주아니를 내려주고 나미랑 룰루를 넣어서 신비술사 받아주시면 됩니다. 스카너 대신에 더 좋은 난동꾼이 있으면 더 좋은 난동꾼을 넣어주시면 좋아요. 아이템은 바루스 일라오이입니다. 그리고 7레벨 마무리예요. 이 덱은 7레벨에 탈론, 오른 추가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7레벨에 계속 reroll을 쳐줍니다. 일라오이랑 바루스, 나미 삼성작 해주시면 돼요. 탈론은 남는 템 주시면 되고요. 방템이 더 남으면 오른한테 주시면 되고, 일라오이는 워모그, 가시갑옷, 용발, 태불망도 괜찮고요. 바루스는 옛날에는 구인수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루난으로 갑니다. 루난 인피 거학이나 루난 인피 주검, 루난 검 거학 이런 식으로 갑니다. 구인수 아니고요, 루난이에요. 루난. 요즘에는 루난을 줍니다. 그래야 사이펜이나 길드자야 잡는데 더 좋아요. 8레벨에는 키아나를 넣어주는데 키아나 말고 파이크가 이제 이성작이 되면 파이크를 넣어주고 8레벨에 이렇게 덱을 마무리합니다. 룰루 빼고 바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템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탈론은 남는 템 주시면 되고요. 도장이 가장 좋겠네요. 여기까지 길드 바루스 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그 설마 제 성대모사인가요?
저
<laughs> 잘하시네요.
아이씨 많이 듣습니다.
<laughs> 그 많이들 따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더 내고 있어요, 앞부분에.
좋습니다. 오늘 해볼 덱은요? 뭐죠?
바루스 덱입니다. 곡궁?
오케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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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근데 이즈리얼 BF
자, 먹어야 됩니다.
먹었다!
와, 1등!
와, 이걸 먹네.
1등!
1등 맞나요, 이거?
1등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거 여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초밥 먹는 것도 실력 아닌가요, 이거? 유일한 피지컬.
실력이죠.
초밥 먹는 거.
제가 이것까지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뭘 말해주려고 했는데?
그 비밀.
근데 알아서 별거 없을 것 같은데요?
별거 없어요.
<laughs> 세주아니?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앨리스 팔고, 오케이.
Not bad. 근데 한 번 더 들리지? 내 목소리?
좋아요. 모르겠어요. 좋아요. 트위치 좋아요.
오.
좋아요. 이따 봐요. 트위치 오른쪽으로 당기고 이자 벌써 좀 봅시다.
일단 이거 팔고
이자 되나요 이거 혹시?
이자는 되긴 할 텐데.
아, 그러면은 저 스카너 빼고 다 날립시다. 날리고 날리고. 자, 타릭 사고, 타릭 팔고, 카르마 사고, 카르마 팔고, 팔고 팔고 팔고.
<laughs>
그렇죠. 아, 이 센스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뭐 이게 비법인가요?
그렇죠. 이제 기다려, 이제 봅시다. 이제 봅시다.
10원.
아! 오! 잠깐만요. 곱빼기 아니면 계산된 패배인데 템 안 되죠? 템 어차피 못 만들잖아. 저희 계산된 패배. 아, 잠깐만.
개패?
아, 계산된 패배 어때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계산대 패배?
가봅시다. 뭐 지면은 제 탓 아닙니다.
네.
이대로 갑시다. 네.
연패로 겹치지만 않으면 되는데.
좋아요.
일단 여기는 적고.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찬스. 불가능.
<laughs>
괜찮아요. 계산된 패배니까요.
좋아요.
이거 안 되겠다. 연패로 해가지고 그냥 쭉 뽑읍시다, 그냥.
그냥 깔끔하게 5연패 타고.
자, 이즈리얼.
이즈리얼
저 레오나까지 싸고 리롤.
트위치.
트위치, 자, 스카너.
그냥 이대로
다음 턴에 20원.
져야 되는데. 일단 2연패까지 한 마리쯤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네요. 바루스 덱이 얼마?
네, 죄송합니다. 아, 제가 화장실을 자주 갑니다.
바루스 여기 겹칠 것 같은데요, 왠지?
아, 괜찮아요. 제가 이깁니다.
<laughs> 네네.
이자 볼 수 있나요, 이거? 저 레오나 친구 받아주면서.
알아주면서
그렇죠.
아이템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DF?
그렇죠. 응?
아? 그럼 뭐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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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
그냥 3원짜리 바로 무대 만들어주네?
그렇죠! 별 넣고 리롤 돌려요. 별 넣고. 별 없나요? 없네요.
장갑?
넣어주고 이제 구성합시다. 4레벨로 그냥 좋아요. 이자, 저, 니달리를 봅시다.
뭐야, 시우유 벌써 나왔어. 난 4연패까지.
일단은 저 사일러스를 버려요. 탐켄치 싸게 갑시다. 싸게. 져야 돼요 이거. 질 수 있죠? 이기면 안 됩니다.
일단 진 것 같은데? 아, 여기 바루스.
잠깐만요. 이거 바루스, 루나 바루스가 이게.
여기도 루난인데?
아니 또 있어요? 이자 돼요?
네, 40원.
어허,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겹치죠? 잠깐만요. 이게 원래 붙이는 게 맞는데.
뭐, 부채야?
네. 이거 잡을 수. 나이스 팔고 이제 레벨업.
오, 곡궁.
좋아요. 룰루. 일단은 구성 한번 해볼까요? 별 잠깐 내리고, 별 내리고. 저거 나미 빼고 일단은 키아나. 별은 계속 들고 다니면서, 별은 지금 쓰면은 이제 약해서 7레벨까지 가기가 조금 힘들어요. 지금 쓰면.
네. 재활용, 키트, 교환회장.
교환회장. 이거 지면은 교환회장이랑 두 개 돌리나요?
응.
돌려봐요. 아니죠? 아, 오케이, 그거죠. 7레벨 가서 돌립시다.
네.
근데 이즈리얼 옆구리가 너무 시린데? 좋아요.
바루스 한 명인가? 예? 얘도 갈라나?
지금 서버가 터졌다고 하네요?
무슨 서버야? 롤?
네, 롤 서버가.
어? 뭐지? 왜 갑자기 터졌지?
이게 마지막 판인가요, 그러면?
아마도?
근데 이게 괜찮은데? 이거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뭐 잘 나왔어요, 지금은. 탱각도 괜찮고.
벨로코리를. 일로 와요? 한 번 더? 오케이. 넣어줍시다. 넣어줍시다. 자, 저거. 길드.
세주아니, 키아나 내리고, 탐켄치 내리고.
잠깐.
이제 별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좀 니달리는 팔아도 되겠는데요? 잠깐만요. 이거 아파요?
요거 세다.
근데 이게 저거 두 개 있으면 reroll 두 번 돌리나요, 혹시?
이거요? 교환회장?
네.
그렇던데요?
지금 템 뭐 있죠?
곡궁.
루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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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난.
이거 1원짜리?
네, 그냥 먹어요.
<laughs> 지금 reroll이 교환회장에다가 계산대 패배에다가 별까지 있는데?
아, 실내 가서 돌리면 무조건 나옵니다, 진짜로.
<laughs> 이거 안 나오면은 버그 게임이다 이거.
안 나오면은 그냥 롤토체스 접읍시다.
안 나오면 진짜 이상하다. 무조건 나와야 돼.
롤토체스 접고 밥 먹읍시다, 그냥.
<laughs> 이렇게?
네, reroll. 두 번, 와, 두 번 좋은데요?
그리고 8렙? 아, 7렙?
네, 스카너 템 들어있는 거 확인하시고, 난동꾼도 하나 데려가야겠죠, 이제 스카너 템 빼줘야 되니까. 실내 가서 그냥 바닥을 다 찍읍시다. 겹쳐요, 지금. 이 친구가 조금 말썽이네요.
이 사람도 장인분 방송 봤나 본데요? 루난 준 거 보니까.
그러게요. 루난 저밖에 안 하는데.
원래 루난 안 주는데.
구인수 루난을 주시는 분은 있는데, 구인수 루난까지 들어가면 딜이 안 나와요.
맞아. 그렇더라고요.
네, 딜이 안 나와서 하루 종일 사인펜 머리만 때리고 있어요.
Reroll?
네. 짠!
오!
아, 그렇죠, 짠!
짠짠짜!
저 남이. 그래, 그거 버려.
버릴까요?
난동 그 두 개 다 버려.
아, 어차피 7렙 가서 reroll 돌릴 거니까.
저 스카너템 빼야 돼요.
네.
저 실내 가서 reroll 돌릴 때 잘 돌려요. 여기도 바로 씁니까?
아니, 바루스가 뭐 이렇게 겹치지?
아니, 이거 여기 구간 왜 이렇게 바루스가 많아요?
<laughs>
야, 뭐죠 이게?
이거 장인분 때문에 그런가?
아니, 바루스가 너무 많은데? 바루스 받치네 진짜로? 근데 저는 듣기만 했거든요.
<laughs>
바루스 많다고? 나는 많이 없으니까 했죠, 저는. 근데 여기 와보니까 다 바루스인데? 다 바루스네? 이게 저 구인수 바루스가 안 좋은데? 저거 어떻게 하고 계신 거지? 안 좋아요, 저 구인수 바루스. 자, 이걸 칩시다, 지금 그냥. 일단 템부터 갈아, 템부터 갈아요, 예, 룰루.
룰루?
템부터 갈아. 빨리 올려. 올리고, 이를 쳐요, 그냥. 오른, 오른, 오른. 오케이. 스카너 팔고. 그리고, 저 돼지 있죠, 멧돼지. 멧돼지 팔고 지금 키아나. 오케이? 그리고 reroll 계속 바닥 찍읍시다, 그냥.
네.
짜증나니까. 멧돼지 팔고, 멧돼지 팔고 키아나 넣어주고. 오케이. 지금, 그냥 돌려, 돌려. 바드, 바드, 바드. 룰루 빼고 바드.
선점합시다, 그냥. 제발. 탈로나. 선점, 선점. 됐어요, 됐어요. 너무 많이 돌렸어. 대문 그래서 어떻게 하죠, 이거? 설마 또 이온? <laughs>
<laughs> 들까요?
이온밖에 없는데요? 이온 넣어야 되는데, 이거? 넣어야 돼요. 아니, 이온밖에 없잖아, 지금.
네.
이렇게.
아, 이거.
좋아요, 지금. 탈론이 있네!
네.
룰루, 뭐래야죠?
팔까요?
네, 팔아요. 탈론이 있네요. 탈론 넣어야죠.
아, 이거 다 애매하게 나왔네, 이거.
이거, 아까 그처럼 또 뺏기거든, 기물?
지금 다 돌릴까요?
돌려요.
증강체.
뭐 먹을래요? 이거 빨리, 빨리 먹고
그나마 천축?
천축할래요? 하고 싶은 거예요. 상관없어요. 빨리 돌려요. 다 뺏긴다. 오른. 룰루 팔아. 길드 넣어요, 길드. 키아나 잠깐 내리고 저 탈론 넣어요, 탈론. 아니, 자리가 너무 없는데, 이거?
이거 팔까?
일단 팔고.
아, 근데 이거 자리가 너무 없는데?
아니, 자리가 또 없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오른?
이러면 나미를 팔아, 나미를. 나미를 팔아. 돌려, 돌려, 빨리. 제발! 씨발! 야!
남이 그냥 팔까요?
팔아, 나미 이성으로 돼. 잠깐만, 혹시 기물 다 가져갔나요?
안 났네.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여기 하나,
한 마리. 몇 마리예요, 여기?
6개.
7마리. 총 7마리.
아, 근데 여기도 있네.
몇 마리예요?
여기 3마리,
10마리. 끝? 그럼 저희 몇 마리죠? 10마리랑? 잠깐만.
8마리.
야! 18마리 초과됐네! 지금 못 돌려요, 이제. 초과됐죠, 지금.
아, 근데 얘네가 빨리 죽을 것 같은데, 얘는?
혹시 마지막에 있는 분? 꼴등분?
응. 딱 한 마리. 한 마리씩. 두 마리.
저분 가면은 바로 돌립시다.
이거 일단 돌릴까요, 이거?
이거는 새로 고침 보너스는 해야죠. 나미.
이자.
오케이. 배치 잘 해봐요. 배치는.
네.
탈론은 좀 세다 배치하고.
아, 여기 보내야 되는데.
보내지 못할 것 같은데요?
어? 아, 근데.
어? 아니, 못 보내요, 못 보내요. 무조건 저요.
아, 사이펜 이성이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게, 어허, 아니, 이거 받치네요, 진짜로. 이거 바루스가 너무,
아니, 이거 봐. <laughs> 아니, 봐. 그냥 바루스 받친데? 바루스 뭐 이렇게 많아? 아, 여기 봐도 바루스, 저기 봐도 바루스.
아니, 원래 이렇게 바루스가 이렇게 많아요? 또 나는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많은지? 미안해요.
<laughs>
여러분들 마음을 내가 헤아리지 못했네, 진짜로.
여기서 아이템 뭐 먹을까요?
죽검.
BF?
예? 이게 지금 꿀을 이제 못, 이거를 유튜브로 올리면 이제 꿀을 못 먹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많았는데
그러기도 전에 이미 많이, <laughs> 많이 나왔네.
근데 이미 바루스가 너무 많네요.
응.
너무 많아요. 근데 궁에서 바루스는 죽어요.
이게
저건 약해요 지금. 이제 저분이 가기를 이제 기도해 봅시다. 가면 바로 그거 놓치지 말고 바로 돌려야 돼요. 알았죠? 한 마리 한 마리라며 저희가 가져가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만약에 바루스?
어?
돌려, 빨리 바루스면 돌려.
나왔다.
빨리 돌려. 더 돌려. 일라오이까지 잡아야죠. 일라오이. 혹시 일라오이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나요? 빨리 돌려, 돌려, 그냥 돌려.
어, 나왔다.
됐어, 됐어. 이제 run, run, run.
<laughs>
됩니다. 아이고야, 이거 잡기 너무 빡세다.
어.
잠깐만. 이제 거의 다 이길 거예요.
이거 완전 눈치 싸움 해야 되네, 이거. <laughs> 누가 먼저 뺐냐, 이거.
아, 야, 진짜 이거 잡기가 지금 판 거 빨리 봐가지고 잡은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 못 봤으면은 다른 애들이 가져갔잖아, 이거.
네.
와, 그래도 찍긴 찍었네요, 이거.
아, 진짜.
근데 앞라인템이 이온충격인데, 이거. <laughs> 여기서 이제 허리띠 나가지고 워모그 만들고.
이제 방템만 둘둘 두르면 됩니다.
근데 저희만 삼성 찍었어요, 이거.
잘했어요, 그쵸?
얘는 자야로 돌렸다.
잘 돌리면 죽어야죠, 저건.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지지입니다, 지지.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앙, 앙,
<laughs> 안지지.
아, 셉니다, 세요.
확실히 세긴 세다, 이거 삼성 되니까.
네, 세요.
아! 돌릴까요?
방템 무조건 잡아야죠.
아.
아, 방템 잡아야 돼요.
아!
아, 안 돼요. 100만원 써서라도 잡읍시다.
돌릴까요?
네.
아, 뭘, 다 공템만 나와?
돌려요.
아!
돌려요. 아, 돌려요.
아.
돌려요. 아, 돌려요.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돌려요?
돌릴까요?
네. 야.
그나마,
이거라도 해야 되나? 이거 더 돌리면 안 나올 것 같은데?
네, 안 나올 것 같, 뭘까요? 모두 받기.
저희 8레벨 가야 되니까.
너무 많이 썼.
네. 파이크?
근데 워모그랑 얼심 줄까요?
네, 워모그 일단 주시고.
얼심?
아, 얼심은 다른 애 줍시다. 얼심은 다른 애 줍시다.
원래 키아나가 좋긴 한데.
그냥 탈론 줘요, 탈론.
여기는 짜파로스인데, 짜파로스?
야,
짜파로스한테 지면 안 되지. 여기는 피바고 있었는데? 뭐야? <laughs> 템이 왜 이래?
망했네요. 일단 남이 팔고, 뭐야?
여기도 바루스, 저기도 바루스. 와, 자이아 삼성, 찍었네?
어떻게, 저 삼성 어떻게 찍었어요?
아까 제 바루스였는데 자야로 돌려가지고 찍었는데요?
저게 어떻게 찍히지? 1등은 못 하겠네요. 잠깐만요. 여기 2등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애매한데?
아니, 뭐가 이렇게 되게 세죠?
<laughs> 여기 무슨, 뭐야? 아오신이 어떻게 이성이야? 만날 것 같은데 이제?
얼심 붙여요, 얼심.
만났다. 근데 절대 못 이기잖아 이거.
잘하면 이기는데. 제가 이겨봤어요. 진짜 잘하면 이겨요.
아, 근데 너무 빨리 빠졌다. 그러니까 8레벨 가서 좀 이성작이 되면 이길만한데. 와, 나 한 명밖에 안 찍었는데? 뭐 먹을까요? 앞라인?
봐봐요.
드롯?
주롯도 괜찮고 신비도 괜찮고. 신비 별로 필요 없으면 주롯.
나 이거 5원짜리니까 주로 그냥 오른?
네.
8레벨 키아나 아니면은 파이크.
오르는 거짓말을 해도 옳은 말.
에?
오르는 거짓말을 해도 옳은 말이죠.
일단 8렙 찍고
리룰.
키아나?
키아나 넣어요. 제발.
이길만 하지 않나 근데 여기? 여긴 짜바루스인데 짜바루스? 아 근데 좀 죽어라 이거. 와 피바 이거.
<gasps> 파이크 두 개.
근데 이거 돈이 넘길까요?
넘겨야죠 뭐.
다른 애들 이성 이거 찍어요? 나미?
어차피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냥 찍지 맙시다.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오 좋아 좋아. 빨리빨리 보내! 아! 아, 한 마리 죽어가지고 못 보냈다. 솔라리? 그냥 일라오이? 솔라리 누구 줄까요?
솔라리 앞에 줘도 되고 뒤에 줘도 되고.
오 일단 나미?
아, 남이 나와요.
일단 이거 한번 보고.
그럼 키아나, 오케이, 오케이. 얼심?
보여주나? 아!
와!
잠깐만. 일단 순방을 했다. 야, 피바 이거.
그분 어디 갔죠? 그 자야 삼성? 죽었나요?
뭐야? 자야삼성 뭐야? 누가 죽였어? <laughs> 자야삼성 죽었네. 오, 탈론.
매치 잘하고. 뭐, 왜 그래, 왜?
아, 못 바꿨다 이거.
아, 이겨요, 이겨.
근데 짜바루스인데? 일단 얼씬 잘 들어갔고.
이겨요. 무조건 이겨요.
무조건 이겨요.
이겼다, 이겼다.
벌써 빈사 상태.
짜바루스 컷?
짜바루스 하니까 짜파게티 먹고 싶네. 끝나고 짜파게티 먹으러.
<laughs>
나 안 죽.
와, 이거 설마?
설마 이거 1, 2등?
와, 야, 바드까지 나왔는데?
이게 룰루도 좀 잡아보죠. 그랬어. 룰루. 신비 탈 수도 있는데.
룰루?
예.
룰루 아, 얘네.
동원 샘물, 저 샘물님, 샘물, 예.
아, 오신.
저희 30비 들어가면 웬간하면 이기니까 룰루도 한번 잡아봐요. 나오면. 아!
뭐야. 근데 여긴 우리 만났는데? 아니구나, 딴 데 근데 여긴 이기잖아, 짜바루스.
아, 삼성이니까 무조건 이기죠. 끝까지 봐야죠.
벌레 컷? 와, 1등!
와! 와!
1등 <laughs> 했다!
뭐야!
야, 1등 했어. 와, 이걸 1등 해?
아니, 누가 잡아줬는데 저거?
저 짜바루스가 잡아줬는데요?
<laughs> 참 바로.
<laughs> 와, 이걸 1등 하네, 근데? 여기까지 바루스 덱이었습니다.